자, 그래프는 점점 점점 내려오고 있고요.
이거는 이 승부는 지금 여기서 이제 한 수 삐끗하면 바로 역전입니다.
네.
계산 한번 해보시죠. 여기가 막으면 흑이 이곳이 서른여섯 집이에요. 마흔, 따낸 건 마흔하나, 마흔석 집, 마흔여섯, 마흔여덟. 여기가 처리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데요. 백이 둘 차례거든요.
네.
백이 여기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마흔여덟에 흑인 상변 모양.
마흔여덟에 여기인데요. 어, 일단 보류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마흔여덟이에요. 그러면 네, 여기가 열일곱, 스물, 스물일곱, 서른.
백집부터 보죠.
아, 여기 처리 자체가 어렵네요. 서른, 서른넉 집, 서른여덟, 마흔, 마흔하나, 마흔다섯, 마흔일곱. 마흔일곱이요? 그러면 여기 빼고 여기 빼고 지금 거의 비슷하다면 이거 따내는 거 약간 있죠?
그러면 상변에서 덧만 내면 되는 거예요?
여기 두 텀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백이 약, 어, 그러면 지금 상변을 제외하고서 백이 약간 뭐 한 집 정도 앞서거나 그런 상태에서 선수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가 지금 백이 어떻게 둬야 되는 거죠? 어, 여기가 모르겠네요. 여기를 잘 두는 기사가 승리를 가져가겠네요.
이 바둑 정말 지금부터인 것 같아요.
아니, 이 바둑은 지금부터예요. 지금 다 따라갔어요, 이미.
네.
아, 정말 놀랍습니다. 어떻게 이 바둑을 이렇게까지 따라잡죠? 아, 박정환 구단 정말. 지금은 실수하는 기사가 바로 패합니다. 흑백 모두 실수하는 순간 바둑은 져요.
아, 모르겠네요, 정말.
자, 상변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에 승부가 달려 있어요.
네, 어, 이거 참 중반 넘어가고 후반 들어갔을 때는 집 차이가 좀 나서 어, 사실상 어, 많이 어렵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은 봐야 됩니다.
네.
젖혔어요. 여기 잘 두는 기사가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젖혔어요. 너무 어려운 곳이라서 여기가.
지금 그래프 보세요. <laughs> 이건 그냥 시작 때랑 똑같아요.
어, 다 따, 이건 다 따라왔네요. 아니, 이거는 그냥 약간 실수했다는 얘기 같죠?
네.
커제구단이 젖히는 수가?
이렇게 두면 안 됐었단 얘기인가요?
막았어요. 어?
음? 조금, 조금 더 보죠.
아, 지금 벌어진 게 조금 여기를 막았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아, 근데 지금 여기 약간 사활이 걸려 있는데 이런 거 한 칸이요.
음...
아, 여기가 되게 엄청 큰 자리였네요. 지금 보니까요. 여기가 지금 뭐 계속 나오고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가 공배가 차버리면 지금 아, 나중에 이렇게 끝내기가 아닌, 아니라 이렇게 치중, 치중을 가게 되면 이게 약간 빅, 빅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 버텨버리면요, 패를요.
그럼 흑이 막는 방향을 귀 쪽으로 왔어야 되는 건가요?
이 막는 걸로 일단 여기를 막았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뚫고 나간 자리가 굉장히 커 보입니다. 아, 그냥 이곳이 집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뚫고 나간 자리가 크네요.
네. 아, 다시 그래프가 벌어집니다. 아, 완전히 오 대 오까지 왔었는데요.
아, 지금 역, 거의 역전의 순간이었던 것 같은데. 아, 좀 전에 에이아이가 참고도를 그리고 여기 막, 막는 것을 추천을 했고요. 여기 막았으면 역전이었어요. 아, 미세하게 역전이었습니다. 그것도 약간 백이 버티면서 되는 역전이었어서 아, 이 귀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아, 좀 아쉽습니다. 아, 근데 아직 뭐 끝난 것은 아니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자, 아직도 정리되지 않은 부분들이 남아 있습니다. 농심신라면배 최종국 잠시 후에 이어드릴게요. 농심신라면배 세계바둑 최강전 최종국입니다. 자, 이제 끝내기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우상을 젖힌 장면.
아, 이제 봤죠.
지금은 우상집이 그대로 났어요.
아, 여기 막는 수가 정말 컸네요. 왜냐면 이게 그냥 보통 여섯 집이었으면 뭐 박정환 구단의 이 선택이 전혀 나쁘지 않은데 여기를 지금 백이 둔 자리 이 자리 치중 가는 게 있어서 이게 빅을 노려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끝내기가 됐었던 거죠.
네.
지금 바둑을 어, 보시면 큰 끝내기가 없어서 여기를 막, 만약에 막고 백이 끝내기 할 때 이 빅을 낼 수 있었다면 거의 마지막 끝내기가 되기 때문에 흑이 역전에 성공한 모습이었는데 이거는 여기가 맛보기 형태로 어느 정도는 타협이 됐고 집까지 나서 백이 약간 지금 앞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치받았고요. 네, 박정환 구단 아직 끝내기가 남아있습니다. 조금만 더 네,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기회가 왔었던 것처럼 또 기회가 올 수 있어요.
네, 뭐 아직 바둑 안 끝났습니다.
네. 박정환 구단도 계속해서 개가를 해보는 모습인데요.
아, 좋은 수네요. 아, 입구자가 묘수네요. 아, 여기를 이렇게 사는 방, 지금 막았죠. 아, 이 입구자가 묘수예요. 이 입구자가 왜 묘수냐면요.
네.
여기를 치받은 건 선수를 둔 겁니다.
네.
단수를 치고 다 반드시 이어야 되는데 이 단수로 인해서 차단이 되면 여기가 한 집밖에 없고 그 다음에 추궁했을 때 못 살아있죠.
사활이 걸리죠? 네.
근데 여기를 두니까 박정환 구단이 이 들어가는 걸 선수 당할 수 없어서 막았어요. 근데 여기가 한 집이 났어요. 이 입구자로 인해서.
그럼 그냥 선수로 살려둔 거네요.
와, 이 수가 여기가 선수 한 집이 이렇게 단순히 파워하고 이렇게 두게 되면 입구자가 선수라서 한 집이 나 있고 여기를 단수를 치면 다른 거 다 받는 순간에 한 집이 안 나는데 일선에 느는 게 선수예요.
네.
따내면 넘어가서 끼우면 단수치고 자충이에요. 일선이 묘수네요.
그러면 끝내기에 서너 수 차이가 나는 건데요.
박정환, 네, 박정환 구단이 아, 지금 패를 버티고 있는데요. 아, 이 박정환 구단이 이 일선을 깜빡, 아, 근데 이건 너무 보기가 힘들어서 원래 박정환 구단 생각은 여기를 치받고 백이 한 집을 낼 때 그냥 이어야 되는 이 생각이었는데 여기를 지금 백이 따내는 순간 이 패로 돼버렸죠, 벌써.
네.
패감을 썼고요.
박정환 구단이 음, 이 패는 이제 승부가 됐습니다. 안 버틸 수가 없는 자리예요. 이걸 당하고서는 뭐 견딜 수 없기 때문에 아마 근데 이 계산이 머릿속에 없었을 것 같아요. 와, 이건 참. 자, 일단은 반드시 흑은 이 패를 이겨내야 됩니다.
네. 선우수 차이가 나버리니까 우변의 입구자는 준비를 하고 있었을까요?
와, 이거는 이미 보, 보고 있었네요. 이 수도. 보고 있지 않다면 이 수를 찾기가 어렵거든요.
네.
선수로 살아버렸어요. 이 수로 인해서.